가을에 서리를 맞고 잎줄기가 누워있는 시기점이 돼야지 알이 드는 특이한 성격의 뿌리식물입니다. 여름에 잎이 무성할 때 땅속을 아무리 파보아도 빈 쭉쟁이만 있다가 서리가 내리고 잎줄기가 누렇게 다 마른 다음에 땅속을 파보면 짠! 보물이 나옵니다. 자색돼지감자 뚱딴지, 이눌린 성분이 풍부하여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는 뚱딴지 자색돼지감자입니다. 오늘은 이 자색 돼지감자를 찾아 나서 봅니다. 땅속의 천연인슐린, 당뇨 잡는 명약, 고혈압, 고지혈증에도 아주 좋은 것이라고 하는 돼지감자 뚱딴지를 채취해 보았습니다. 뚱딴지와 함께 딸려온 나리종근, 어, 나리 알뿌리 반갑다. 나리 알뿌리도. 돼지감자는 뚱딴지라고 불리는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뿌리채소로 해바라기처럼 노란 꽃을 피우는 것으로 땅속 덩이줄기가 달리는 것입니다. 식용보다는 돼지의 사료로 많이 사용하였고 돼지가 잘 먹고 돼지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돼지감자 뚱딴지였지요. 하지만 돼지감자의 다양한 효능이 밝혀지면서 귀한 대접을 받는 자색 돼지감자가 되었지요. 다이어트, 당뇨에 도움이 되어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답니다. 면역력을 높여주고 당뇨에 효과적인 것으로 이눌린 성분이 풍부하여 혈당을 낮추어 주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혈압 수치를 높이지 않아 췌장을 쉬게 하는 인슐린의 역할을 하기에 천연 인슐린이라고 한답니다. 특히 이눌린 성분은 위액에 의하여 소화가 안돼 흡수되지 않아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칼로리는 낮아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것이랍니다. 이눌린은 뼈를 튼튼하게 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뼈를 보호하는 효능이 있어 골절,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비타민, 식이섬유, 폴리페놀 등이 풍부하여 체지방 분해에 도움이 되는 것이고요. 비타민씨, 칼륨, 철분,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여주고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눌린 성분은 민들레, 우엉에도 있는 것으로 자색 돼지감자에 가장 풍부한 것이지요. 돼지감자의 올리고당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설탕과 다르게 단맛을 내면서 혈당엔 큰 영향을 주지 않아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자색 돼지감자입니다. 특히 플락토 올리고당은 장내 유익균을 증식하는 데 도움이 되고 유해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이랍니다. 자색 돼지감자를 말리면 이눌린 성분이 더 풍부해지는 것으로 장내 유산균을 높여주어 대사작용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을 더 활발하게 하여 다이어트에 더 효과적인 것이랍니다. 생자색 돼지감자 특유의 냄새가 있어 찌거나 날로 먹기보다는 말려서 달여서 차로 마시고 갈아서 가루를 내어 먹는 것이 먹기에 편안하답니다. 가루는 물, 우유, 요거트에 타서 먹고 국, 샐러드에 뿌려서 먹어도 좋은 것이지요. 자색돼지감자, 혈당을 낮추는 것으로 공복에 먹게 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낮아져 저혈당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여야 합니다. 건강한 먹거리, 건강에 유의하면서 내 체질에 맞는지 체크하면서 먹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오늘은 자색돼지감자, 뚱딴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